예?
어디서 싸웁니까, 사장님?
모르겠어요.
소리 나는데 뭐.
모르겠어요. 담배 하나
사장님, 요새 그 조국 있잖아요, 조국.
예.
조국 요새 그 인간만 보면 밥맛이 떨어지는데.
우리 남은 사람들, 나는
아, 막 그것만 보면 유전, 무전, 무전, 유죄. 예.
잡히간 한 있어도 나는 이재명이 그 개새끼만 해도 인간으로 안 보는 사람이에요, 나는.
진짜입니까? 왜 예? 그래도 요새 좀 잘하고 계시던데 보니까 그분은.
잘하고요. 잘한다고.
요새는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
뉴스를
근데 사장님, 윤석열에 비하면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이가 잘한다는 게 아니고요.
예. 비교도 안 되지.
그래도 우리는 저축 세대고, 예, 나라를 걱정하는 세대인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재명이는 나라를 팔아먹을 새끼입니다.
윤석열하고 비교해도. 예. 예. 예, 예. 예, 예.
법을 지 맘대로 바꾸잖아요. 지 편리한 대로 바꾸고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것 같으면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아.
내같이 못 배우고 무식한 사람도 알 수 있는 걸 왜 요즘에는 다 젊은 사람들, 대학 나온 사람들이 그걸 모를까요?
아. 아.
안타까워요. 그리고 가정에 있다 아닙니까?
예, 예.
한 가정 구성이 되는 사람들이 가족 중에 아버지가 100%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예, 예.
어떤 선택을 잘못하면 가족들이 누구 아빠 이거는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선택이 잘못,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민주당에는 무조건 잘했다고 편을 들잖아.
예.
그런 정치는 옳지 않아요. 그건 공산국가에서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요번에 내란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국민의힘도.
내란은 예, 잘못된 거는 맞는데 왜 내란이 일어났을까?
예. 예, 예. 아.
그걸 생각해야죠.
아.
자꾸 한 가지 잘못을 갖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는 왜 일어났을까를 생각해야죠.
아. 선생님, 요 근처에서 일합니까?
아니요.
아.
저는 부산시에 다 일합니다. <laughs> 맞아요.
예, 언젠가 또 뵙겠습니다. 예. 이재명 화이팅! 아니, 요새는 욕만 해도 벌금이라고 욕도 안 한다고 하셨는데, 이재명 대통령 이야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본인 스스로 꺼내고 바로 욕을 바로 박아보네. 와. 저런 분들이 이게 극우가 되는 거야. 아, 극우지, 이미 극우. 뭘 나라를 팔아먹는다 말이고 도대체. 나라를 팔아먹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리고. 와, 당황스럽네, 당황스러워. 와. 이미 극우다, 이미. 이미 극우화가 됐어. 와, 저런 대답이. 순간적으로 제가 반박하고 싶었는데, 반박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말이 나올지 한번 기다려보자. 어? 어떤 말이 나올지 기다려보자. 어떤 말 나올지 모르잖아. 기다려봤지, 뭐, 계속.
손가락을 왜 안 움직입니까? 근데 손가락을 좀 움직이세요. 그래야 방송에 힘이 되지. <laughs> 참. 와, 진짜 당황스럽다, 당황스러워. 스스로 욕을 하네. 와. 저런 대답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아니, 이렇게 지금 잘하고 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잘해야 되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건데, 그러면. 도대체 안 그래요? 어떻게 해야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거야? 어? 안녕, 롤레플리. 아니, 지금 나라를 팔아먹는다니. 이거 도대체 왜 저런 말이 나오는 거지? 참 이해 불가능이다.